흑반 유튜브가 이캐시 홀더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다방으로 오세요. 이캐시 물린 형들, 흑반 유튜브도 이캐시 타서 물렸는데 이캐시 물린 형들만 좀 봤으면 좋겠네. 이캐시 이미 모두 호재를 빨아먹고 올라간 코인이다. 지금 현재 이캐시가 세력들 중 대부분 다른 코인으로 넘어갔대. 물려있는 상황인데 단타 구조보다 무서운 건 현재 비트코인의 시장가가 무섭게 치솟으며 첫 희망 회로는 어차피 비켓똥이 비트코인이랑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흐르는 것이다 라 판단해서 언젠가 조정을 위해서 버틸 거다라는 얘기다. 자, 영 점 이사에서 영 점 이삼 그리고 영 점 이일까지 왔다. rebranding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긴 했지만 어 몰라, 십일월이었나 형들? 아발란체 호재 staking 기다리고 있는데 이캐시도 한번 존버해볼게. 이캐시 존버 이다방 가자. 흑반 유튜브 리플을 주로 리플을 주로 하는 유튜브지만 이캐시 홀더 형들을 소집한다. 이다방으로 와주길 부탁한다. 흑반 유튜브와 함께 존버해보자. 감사합니다. 이캐시 홀더들아, 흑반 세계로 들어와라. 환영한다.